제53화. 잘 아시잖아요. 문제 사람은 지난 대선 당시 청와대 문제에 대해 다음과 같이 발언했어요. 구중궁궐 같은 청와대를 나와 국민들 속으로 들어가겠다. 지금의 청와대는 개방해서 국민께 돌려드리겠다. 경호와 의전까지도 탈권위주의 시대에 맞게 달라져야 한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발언은 석열이 오빠가 한 말이 아닙니다. 2012년 대선 당시 문제 사람이 한 말입니다. 또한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던 문제 사람이 취임 후 공약을 파기한 것이 아니냐는 문제를 놓고도 집무실을 현 단계에서 광화문 청사로 이전할 경우 청와대 영빈관과 본관, 헬기장 등 집무실 이외의 주요 기능을 대체할 부지를 광화문 인근에서 찾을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며 사실상 공약 파기를 인정하기도 했었는데요. 이 시점에서 묻지 않을 수 없는 것은 그렇다면 이명박근혜 당시 청와대 집무 시스템이 맞느냐, 아니면 아직도 구중궁궐 타령이나 하면서 집무실을 옮겨야 맞는 것인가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 이명박근혜를 지켜세울 것인가, 윤석열을 인정할 것인가의 딜레마에 스스로를 빠뜨리는 꼴이 된 거죠. 이에 관해 문제 사람은 손석희와의 대담에서 공약에 얽매이지 않았다는 궤변을 늘어놓았는데요. 아 시발, 그냥 약속 쌩깐 걸 저렇게 표현하기도 하나 봅니다. 대북 선제 타격에 관한 석열이 오빠의 입장에 대해서도 문제 사람은 대선 후보로서의 모드와 대통령 모드가 달라야 한다고 답해 귀를 의심하게 했었죠. 저렇게 국민과의 약속 따윈 개똥으로 하니까 지난 5년간의 문제 사람이 국민을 바라보는 생각이 어땠는지는 뻔합니다. 문제 사람이 평화로웠다고 해석한 지난 5년 동안 최고존엄은 핵무기를 고도화하고 다양화하였습니다. 얼마 전 열병식에서 스스로 떠들어댄 말이었죠. 지금 당장 대한민국 땅에 포탄이 떨어지지 않았다고 그것을 평화라고 지껄이는 문제 사람 안보의식에 치가 떨립니다. 열흘여 앞둔 그의 퇴임을 기다리는 국민들은 요즘처럼 시간이 더디 간다고 느낀 적도 드물겠어요. 작심이라도 한 듯이 최근 문제 사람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 차기 정부를 압박해왔습니다. 지 입맛에 안 맞으면 답변도 안 하는 엉터리 국민청원 게시판에서도 차기 정부의 행보를 비판하는 글에는 답변을 꼬박꼬박 달아주는 등 전에 보지 못한 성실함을 보였는데요. 대통령 집무실 이전 반대 청원 2건에 대해 개인적으로 청원 내용에 공감한다며 많은 비용을 들여 광화문이 아닌 다른 곳으로 꼭 이전해야 하는 것인지, 국방부 청사가 가장 적절한 곳인지 의문이라며 한편으로는 청와대가 구중궁궐이라는 말을 들었던 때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개방이 확대되고 열린 청와대로 나아가는 역사였다며 최근 개방된 북악산과 인왕산을 언급하는 등 지 잘난 소리나 하는 엉뚱한 글을 올렸습니다.
신구 권력이 정권이 교체되며 갈등을 빚는 것은 정치 공학상 어쩔 수 없으며 또한 자연스러운 일이라 할지라도 열흘도 안 남은 권력이 연일 차기 정부에 부담을 주는 저런 언사가 무슨 도움이 되는지 알 수 없군요. 아직 대통령이 되기도 전부터 국회에선 검수완박으로 청와대에서는 집무실 이전 문제로 압력이 들어오니 제발 저린 도둑의 분탕질, 방구 끼고 성질내는 자들의 발작을 차기 정부가 들어섬과 동시에 검찰 수사로서 엄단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좌파 여러분, 무슨 말 같아야 상대라도 해주지 저렇게 떼를 쓴다고 뭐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변하지 않는 사실은 차기 정부는 우익 지도자가 거머쥐었다는 것과 그가 수사 하나만큼은 매섭게 했었다는 점, 그리고 법무장관 내정자는 그에 못지않은 저승사자라는 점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검수완박은 죄를 지은 자들의 마지막 발악이고 때이른 네거티브 공세는 그저 허공에 삽질하는 격이 될 거예요. 아무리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글 몇 자 적어본들, 검수완박 밀어붙여서 떼를 써본들 달라지는 건 없다는 거 잘 아시잖아요.